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앞으로.
연세대학교 예! Say yeah! Say yeah! Yeah! 소리 질러!
자, 우리 인사부터 드릴까요?
네.
그럼요.
자, 하나, 둘, 셋, 야!
안녕하세요.
네, 오늘 이렇게 연세대 학생 여러분들을 만나뵙게 돼서 정말 기분이 좋네요.
예.
열기가 정말 대단한데요? 소리 질러!
자, 저희가 사실 대학교 이렇게 축제 오는 건 처음이에요.
그렇습니다.
근데 그 처음이 연세대학교가 돼서 너무 좋고, 저희 옷 보이세요? 옷? 이거 무슨 색이죠? 연세대학교 무슨 색이죠? 우! 퍼플, 퍼플. 예, 감사합니다.
네, 저희 엑소도 오늘만큼은 연세대학교 학생이고 싶습니다.
입학해도 되나요?
네. 네. 아, 오늘 저희가 사실 걱정을 좀 많이 했어요. 저희가 아까 차 안에서 대기하고 있었는데 남자분들 함성 소리밖에 안 들리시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저희가 무대 하면은 소리 잘 질러주실까 걱정했는데, 아, 역시나 공부 잘하시는 분들은 역시 잘 노시는 것 같습니다. 최고입니다, 여러분.
네. 이거 저는 지금 제 앞에 굉장히 눈에 띄는 분들이 계신데 혹시 저기 안녕하세요. 흰색 가운 입고 선글라스 쓰신 안녕하세요.
아, 뭐야.
네. 네, 제가 참 오늘 이 <laughs> 축제가 끝나기 전에 저분들의 팔짱을 풀어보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아, <laughs> 예.
네, 너무 굳게 이러고 팔짱을 끼고 계신데 네, 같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정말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오늘 이 축제 분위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음 곡은요, 사실은 많이 모르실 수도 있는데, 여기서 여러분들께서 사랑하시는 분을 생각하면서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곡.